나 혼자 이 넓은 사무실에 밤늦게 혼자 남아서 야근을 하다 보면 일에 집중되기보다 별별 생각들이 다 오간다. 아마 남자라면 짜릿한 그 생각도 할 것이라 생각한다. 아무튼 난 이렇게 대리를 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야근을 하게 되었는데 저녁을 먹고 어느덧 밤 십일 시가 넘어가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하게 사무실 바깥에서 누군가 콧노래가 들리기 시작하는 것이다. 이 시간에 아무도 없을 텐데 대체 누가 콧노래를 부르는 거지라고 생각하며 자세히 들어보니 그 소리는 남자도 아닌 여자가 부르는 콧노래 같았다. 난 귀신도 아닐 테고 대체 누가 이 늦은 시간에 회사에서 콧노래를 부르나 하고 나가봤더니 우리 회사 빌딩 청소부 아줌마다. 난 놀라서 아줌마에게 이 시간에 웬일이시냐고 하니까 아줌마도 날 보고 놀랐는지 어머나 김대리님도 계셨구나 하는 거다. 그래서 난 야근 때문에 회사에 남았다고 하니까 아줌마는 내게 하는 말이 내일 고향에 좀 다녀오려고 하는데 청소반장이 고향에 다녀오는 건 좋은데 일은 다 해놓고 갔다 오라고 하는 통에 이렇게 남고 다 일찍이라면 일찍 내일 청소를 미리 하고 있었다는 거다. 난 그러냐면서 그럼 수고하시라고 했고 아줌마도 내게 김대리님도 수고하라며 다시 대걸레질을 연신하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점점점 어느덧 아줌마가 내가 일하는 사무실 쪽으로 대걸레질을 하면서 오는 게 느껴졌고 급기야 아줌마는 문을 열고 들어와서 내가 야근하는 사무실 청소를 하는 것이다. 난 약간 신경 쓰였다. 이 늦은 시간에 나이 차이는 나더라도 남자와 여자 사이인데 단둘이 어두컴컴한 사무실 안에 있다는 게 좀 어색하게 다가왔다. 그런데 아줌마도 보니까 평상시와는 다르게 어색한 느낌이 감돌았다. 아줌마는 이곳저곳 대걸레질을 했고 나도 책상에 앉아 야근 업무를 보고 있었다. 그때였다. 갑자기 컴퓨터 화면에서 야시시한 소리와 함께 야시시한 영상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사실 난 좀 전까지만 해도 아무도 없겠거니 생각해서 야근 업무를 보면서 저런 영상들을 보고 있다가 청소부 아줌마가 있다는 걸 알고 그 영상을 잠시 멈춰두고 일을 하던 거였는데 말 그대로 멈춰만 두고 아까 제대로 안 꺼서 그런지 헤드셋은 빠져서 소리까지 나오고 영상은 그대로 노출이 되고 말았다. 아줌마는 같은 사무실 안에서 청소를 하다가 갑자기 내 컴퓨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오자 놀라서 눈이 휘둥그레졌고 아줌마는 급기야 내 컴퓨터를 보고 한동안 눈을 떼지 못했다. 그러면서 나에게 하는 말이 김대리님 일 참 열심히 하시네요 이러는 거다. 뜻밖의 대답이었다. 비꼬는 말인지 진짜 저게 일이라고 생각한 건지 아무튼 뜻밖의 대답에 난 더 놀라웠다. 그래서 난 놀라서 컴퓨터를 후다닥 꺼버리니 청소부 아줌마가 하는 말이 자신도 알거 다 안다면서 솔직히 우리 아들이 저런다면서 내가 이렇게 청소부 일까지 해가며 공부시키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아들은 매번 저딴 거나 집구석에서 보고 있다고 한다.
그 말을 들으니 왜 이렇게 내가 다 미안하고 어색하게 다가오는지. 난 실수라고 말했고 잘못해서 이게 나온 거라고 하니까 아줌마는 극구 뭐 어떠냐며 애들도 아니고 어른인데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한다. 그러면서 아줌마는 대걸레질을 하면서 나보고 애인 있냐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난 아직 애인이 없다고 하니까 애인이 없으니까 저런 거나 보고 있는 거라면서 애인 생기면 절대 저런 거 보지 말고 몸소 실천하라고 하는데 참 여간 낯간지럽게 다가오는 말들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무래도 청소부 아줌마다 보니 험한 일 다하고 생활하니까 그런 말들이 그냥 부끄럼 없이 술술 나오는 듯 싶었다. 난 잠시 그 자리를 피하기 위해서 화장실로 갔고 그렇게 작은 볼일을 보고 있는데 뒤이어 아줌마가 뒤따라 들어온다. 그러면서 갑자기 남자 화장실 대걸레질을 막 하는 것이다. 난 놀라서 빨리 나가려고 하니까 아줌마가 갑자기 나를 가로막고서 눈빛이 싹 변하여 하는 말이 열렸다고 한다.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냐고 하니까 거기 열렸다고 하길래 아래를 자세히 보니 작은 볼일을 보고서 제대로 옷을 안 올렸던 거다. 난 창피함과 함께 그 자리에서 나와 사무실에 앉았고 식은땀까지 흘려내렸다. 저 아줌마가 대체 왜 이러는지? 내가 아까 그 영상을 봐서 그런가 평상시와는 다르게 날 너무 쉽게 대하려고 하고 자꾸 나와 엮이려는 느낌이 들었다. 아무튼 난 신경 안 쓰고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청소부 아줌마가 갑자기 다시 사무실로 오더니 자긴 청소 다 끝났다고 한다. 그러면서 내게 하는 말이 김대리님 애인 없으면 자신이 잠깐 동안 애인 해준다고 하는데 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았지만 그래도 이 늦은 시간에 사무실에서 같이 나눌 말은 아닌 것 같아서 됐다고 괜찮다고 했다. 그랬더니 아줌마가 왜 내가 여자로 안 보이는 거냐면서 서운하지 않게 해주겠다고 하는 거다. 그러다가 아줌마가 갑자기 나에게 다가오더니 그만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어느덧 야근도 마무리할 시간이다. 아줌마는 오늘 일 비밀인 거 김대리님도 꼭 지키라고 하는데 나는 아줌마에게 아줌마도 꼭 지키라고 했다. 그 일이 있고 몇 달 뒤 다시 야근이 찾아왔다. 오랜만에 야근을 하니까 그 아줌마가 생각이 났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그 청소부 아줌마 그날 이후로 잘 보이지도 않고 그만뒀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디서 또 콧노래가 들리기 시작한다. 난 그 아줌마인가 사무실 밖을 나가봤는데 역시나 그 아줌마다. 그 아줌마가 오랜만에 또 이 시간에 청소를 하는 것이다. 아줌마는 나에게 김대리 오랜만이라면서 어떻게 된 게 자신이 늦은 시간에 청소를 하는 날이면 김대리가 꼭 있냐며 김대리와 난 하늘이 맺어준 인연 같다는 거다. 그래서 난 당황스러워 헛기침을 하니 아줌마가 하는 말이 아직도 애인 없는 거냐면서 저번에 보니까 애인이 딱 좋아할 것 같은데 왜 없는지 이해가 안 된다는 거다. 그러면서 저번에 자기가 한 말 기억하냐고 하길래 난 기억한다고 하니까 그럼 오늘도 자기가 애인이 돼준다고 해서 나는 오늘은 됐다고 사양했다.
그랬더니 아줌마가 왜 그러냐면서 어차피 비밀 지킬 거니까 겁내지 말라고 하는데 난 그래도 오늘은 정말 안 될 것 같아서 아줌마 죄송한데 제가 지금 일이 바쁘고 아줌마도 청소일로 바쁘실 텐데 오늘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자고 하니까 아줌마는 서운한 눈빛과 말투로 김대리 그렇게 안 봤는데 여자 실망시키는 재주 있다면서 내가 그렇게 싫으냐고 하는 거다. 내가 나이가 많아서 싫은 거냐며 아니면 이런 험한 일을 해서 싫은 거냐며 막 자책하길래 안 되겠다 싶어서 그게 아니라 제가 바빠서 그런다니까 거짓말하지 말라면서 자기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어서 그런 거 다 한다며 갑자기 그 자리에서 막 우는 거다. 난 황당해서 아줌마 그게 아니라고 하며 위로하듯 우시지 말라고 하니까 아줌마가 갑자기 나를 보며 달려들더니 그만. 그렇게 또 그 아줌마랑 야근하면서 일이 벌어지고 말았다. 진짜 야근만 하면 그 아줌마랑 안 엮이는 날이 없는 거다. 그게 두 번째였고 세 번째 네 번째 야근에서도 난 여지없이 그 청소부 아줌마를 만났다. 그리고 우리 둘의 일은 비밀로 붙여졌고 아무도 우리가 그렇고 그런 일이 있던 건지 모르고 있었다. 그때까지만 해도 말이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아줌마와 마지막 야근을 하고 몇 달 뒤 다시 또 야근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 콧노래를 하면서 청소를 하는 거다. 난 당연히 그 아줌마겠거니 생각해서 밖을 나가보니 그 아줌마가 아닌 뚱뚱한 청소부 아줌마다. 가끔 회사에서 오다 가다 몇 번 마주친 거대한 몸집에 뚱뚱한 청소부 아줌마였다. 그 아줌마가 나를 보고 이내 놀란 척하면서 하는 말이 어머나 김대리님 계셨구나. 그래서 난 야근이라고 말했고 잘 됐다면서 거기 가만히 있으란다. 그래서 내가 왜 그러냐고 하니까 왜 그러긴 왜 그러냐며 앞서 같이 일했던 청소부 아줌마에게 다 들었다면서 이 시간에 오면 김대리랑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정말인지 몰랐다면 서 어떻게 이렇게 운이 좋냐며 김대리가 야근하는 날에 딱 맞춰서 나도 이 시간에 청소를 하니 말이다라고 한다. 그러면서 앞서 청소부 아줌마보다 더 잘해준다고 하는데 난 놀라서 왜 그러시냐고 하니까 내 말은 든채만채 상관도 안 하고 뚱뚱하니까 막 힘으로 몰아붙인다. 난 힘에 눌렸고 급기야 그 일이 있고 난 이 회사가 점점 무서워졌다. 그리고 청소부 아줌마들이 두렵다. 다음 야근이 또 찾아올 날이 언젠지 야근하고 나면 왜 이렇게 체력이 바닥나는지 힘들기만 하다.